여러분, 오늘은 이 스팸 부대찌개 지금 끓이고 있어요. 이 스팸 부대찌개는 스팸이 별로 안 들어갔더라고요. 비비고에 나온 건데 거의 조금 안 들어갔어요. 그래가지고 이 소세지 있잖아요. 오리지널 후랑크 이거 하나 다 넣었어요. 여기다가 한번 봐볼까요? 이게 끓고 있어요 지금. 그래가지고 고추장 있잖아요. 고추장 한번 넣어볼까요? 고추장 넣어가지고 고추장 한 숟가락 한번 넣어볼게요. 고추장 한 숟가락. 이렇게 하면 부대찌개가 되는 거예요 지금. 이렇게 하면 와, 이런 거 들어있긴 들어있는데 별로 안 들어있어요. 이건 내가 넣은 거예요 이거. 잘라가지고. 양이 꽤 돼요. 이거 하나 다 넣었으니까 오리지널 후랑크. 비비고 부대찌개에다가 물을 좀 더 넣었어요 제가. 진짜 맛있으면 라면 같은 거 넣어도 끓여 먹어도 될 것 같아요. 이거 국물 한번 먹어볼까요? 좀 싱거울 것 같은데 그래도 맛있네요. 국물이 상당히 맛있네요. 근데 조금 싱거우니까 소금 한번 넣어볼게요. 소금. 이거 소금 한번 넣을게요. 거의 다 완성이 됐네 이제. 거의 다 완성이 된 것 같네요. 자, 소세지 원래 비비고에 들어있던 스팸 이거 먹어볼까요? 이것은 무슨 야채인가 모르겠는 야채네, 야채. 뭔가 해산물인가? 아무튼 이런 거 한 10개 정도 들어있었어요. 조그마한 거 이거 먹을 게 없잖아 이거. 비비고에 들어있는 거. 한번 먹어볼게요. 원래 들어있던 거. 맛있네. 여기 들어있는 거. 그리고 이번 내가 넣은 거. 내가 넣은 거 먹어볼게. 소세지 익었는가. 내가 한 거. 뜨겁네, 뜨거워. 나 익었어, 이거. 소세지가. 소세지 좋아하는 사람들 이렇게 넣어서 삶아 먹으면 맛있네, 상당히 맛있네, 이게. 소세지가 맛있어. 좋아. 그러니까 후라이팬에 구워 먹는 거하고 이게 또 국에 넣어서 먹는 거하고 틀려. 이게 맛있네요. 맛있네. 뜨거워요, 근데. 국물 다시 한번 먹어볼게요. 아, 국물도 나도 아까 소금 조금 넣었더니 간이 됐네요. 오늘 그래가지고 이 스팸 부대찌개하고 오리지널 후랑크 이거 하나 넣어봤더니 맛있게 요리가 됐네요. 그냥 부대찌개 먹는 것보다도 이 소세지 그냥 구워 삶아 먹는다고 생각으로 먹으면 돼, 이게. 그냥 간식으로 해서. 그러니까 뜨거워가지고 맛있어요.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안녕히 계세요.